그러면 양수랑 음수 중에서 양수가 음수보다는 백 퍼센트 크겠죠. 그래서 이때 두 개가 누가 크냐고 물어보진 않아. 근데 문제는 양수끼리 음수끼리 물어본다고. 항상 예를 들어 봐야 돼. 자, 수학에서 개념은 문자로 되어 있는 경우 숫자로 예를 들어서 확인해 보는 거야. 자, 두 개의 직선이 원점을 지나가니까 정비례인데, 자, 한 개는 이 엑스, y는 한 개는 y는 삼 엑스라고 가정해보면 x가 일 때의 y값이 각각이 다르죠. 대입을 하면 얘가 이가 되고 대입을 하면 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일일 때 이렇게 두 개 점이 있는데 마치 이 직선이 y축에 가까워지면 기울기가 이가 있고 삼이 있는데 삼이 큰 건 알아. 자, 우리가 이 그래프 중에서 만날 때 교점이 있을 때야. 교점이 있는 두 직선이 있을 때 이렇게 교점에서 기준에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기울기가 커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반시계 방향으로 갈 때 기울기가 커진다 라는 사실을 이해해야지 활용 문제가 좀 쉽게 풀려. 양수에서 음수도 해봐야겠죠. 음수는 또한 내가 예를 들어서 절대값이 같은, 자, 어느 게 마이너스 이 엑스, 어느 게 마이너스 삼 엑스인지를 알아야 되는데, 결론부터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엑스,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될 거야. 자, 양수일 때는 플러스 일을 갖고 비교했죠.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로 갖고 비교하는 게 편할까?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을 하면 삼이 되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그럼 더 위에 있는 게 마이너스 삼 엑스, 더 밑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이 엑스고, 자, 그러면 삼은 어떻게 될까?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이 쪽이 이렇게 될 거야. 즉 음수인 경우도 반시계로 회전하면 기울기 커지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 양수일 때 일 사분면만 있지. 그럼 얘가 같은 직선이니까 쭉 따라가봐. 이 직선 삼 엑스랑 이 직선 이 엑스니까 이렇게 될 거지. 일 사분면도 반시계, 삼 사분면도 반시계. 같은 직선. 자, 이 사분면도 반시계 따라가보면 사 사분면도 반시계인 거 알 수 있지. 결론적으로 양수든 음수든 반시계 방향으로 갈수록 기울기가 더 커진다는 게 결론이지. 그래프 모양은 두 가지 케이스인데 각각의 양수끼리 음수끼리 크기 비교할 때는 하나로 정의되겠지.